본 이야기는 연예인지옥 신연예인지옥을 만든 장석조 감독의 군대 이야기다. 장석조 감독이 복무한 부대는 독립공병대대이고 666 부대의 배경이 된다. 50% 정도의 사실과 50% 정도의 구라를 적절히 섞었으므로 그냥 재미로 봐도 무방하다. 내가 일병 때였나? 보름 정도 인접해 있는 부대로 근무 파견을 갔다 온 적이 있다. 주야 구분 없이 3교대 근무였는데 이게 엄청나게 몸이 축나는 일이다. 파김치가 된 몸을 이끌고 복귀를 했다. 보름이라서 다행이지 한 달이었다면 쓰러졌을 거다. 정말 고생들 많았다. 본 중대장이 특별히 너희들에게 포상 외박을 보내주겠다. <laughs> 휴가도 아니고 외박이라니. 뭐 그래도 좋았다. 부대 밖은 무조건 오르니까. 하지만 문제는 내 사수랑 함께 나가야 한다는 것이다. 외박 시 사고 사례가 있어서 2인 1조로 선임, 후임 이렇게 짝지어 다니라는 지시가 내려왔기 때문이다. 박정호, 1997년 3월 군번. 키는 170 정도로 크질 않지만 다년간의 노가다판 경험과 근육 단련으로 인해 몸이 아주 버추어 파이터 원이다. 우락부락한 몸과는 다르게 참 점잖고 괜찮은 사람이었던 것으로 기억한다. 일단 밥부터 먹자. 뜨끈한 밥 한 그릇하고 여관방부터 잡았다. 사실 인제 시내에서는 할만한 게 거의 없다. 당시 인제에는 아직 PC방이나 찜질방도 생기기 전이었고 기껏해야 서점, 비디오방, 만화가게, 호프집 정도였다. 남자 둘이서 비디오방을 가기도 애매하고 그냥 만화책이나 빌려서 여관방으로 갔다. 저녁에는 짜장과 탕수육을 시켜 소주를 두어 병 정도 깠던 것으로 기억한다. 고맙게도 박정호 병장이 택시비며 식비, 만화책, 여관비 모두를 쏴주셨다. 병장 월급이래봤자 15,000원 조금 넘는데 거금을 지불하신 것이다. 사실 내 지갑에는 35,000원이 전재산이라서 엄청 후달렸었다. 어찌나 감사하던지. 10시가 되자 졸음이 쏟아졌다. 습관이란 게 참 무섭다. 항상 10시에 취침했던 내 몸뚱이, 신체 리듬은 정확했다. 차마 자자하고 말은 못 꺼내고 꾸벅꾸벅 졸았던 것 같다. 야, 자냐? 일병 장석조 아닙니다. 커피 마시고 자. 예? 잘 못 들었습니다. 커피를 마시고 자라고? 내가 잘못 들었나? 누군가 노크를 했다. 예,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내가 조는 사이 박정호 병장이 다방에서 커피를 시켰나 보다. 보통 다방에서 일하는 아가씨를 다방 레지 또는 오봉이라고 부른다. 이 어원에 대한 설들이 다양한데 레이디에서 따와서 레지라는 말도 있고 일본인들이 다방에서 계산하는 여성을 register라고 불러서 그게 레지가 됐다는 설도 있다. 또한 오봉 같은 경우 쟁반을 뜻하는 일본식 은어 또는 뭐 일본의 명절을 뜻하는 말인데 보통 다방 아가씨들이 쟁반에 커피를 배달한다고 오봉이라고 부른다고 했다. 뭐가 맞는지 정확히 아는 사람은 없다. 기억나는 건 코를 찌르는 인공적인 향기, 화장품 냄새이거나 혹은 샴푸 냄새일 거다. 어디선가 맡아본 냄새.
다방에서 배달 온 아가씨가 가져온 보자기를 풀었다. 은색 쟁반에 놓인 보온병과 커피, 프림, 설탕, 커피잔. 처음 보네. 왕다방의 새로운 애가 너구나. 이름이 뭐야? 박정호 병장님은 다방을 자주 이용하셨나 보다. 상당히 능숙하다.
미스 김이라고 해요. 오빤 둘둘둘?
둘둘 셋.
그쪽 오빠는요?
예? 둘둘이요? 커피, 프림, 설탕 말이야. 예. 저도 같은 걸로 주십시오. 딱 자판기 커피에 커피 한 스푼 더 넣은 맛. 그래서 다방커피, 다방커피 하는구나 싶다. 박정호 병장은 미스김이 마음에 들었는지 아니면 술이 들어가서인지 평소보다 말이 많았다. 야, 미스김, 저기 저놈이 우리 대대, 아니 우리 여단에서 그림을 제일 잘 그리는 놈이야.
어머, 정말이요? 손재주 있는 사람 정말 부러워요.
야, 장석조. 일병 장석조. 너 우리 미스김 초상화 하나 그려봐. 예, 알겠습니다. 종이와 연필은 없었지만 달력을 뜯어 뒷면에 모나미 볼펜으로 나름대로 정성스럽게 그림을 그려주었다. 저 다 됐습니다.
와, 고마워요. 내가 이렇게 이뻐요? 정말 잘 그리시네요. 오래오래 간직할게요. 저기요, 뒤에 주소 좀 적어주세요. 편지할게요.
예, 알겠습니다.
어머, 이 오빤 잠들었네? 그럼 저 갈게요. 조심해서 복귀하세요. 충성.
예, 충성. 저 커피 잘 마셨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한 달여쯤 지났을까. 한권수, 최호식, 권재현, 장석조. 일병 장석조. 어라? 편지지가 이쁜 편지지다. 김지연? 누구지? 그때 외박 때 만났던 왕다방 아가씨였다. 그려준 그림을 함께 일하는 동료들과 봤는데 너무 잘 그렸더라. 다음에 다방에 들러서 다른 동료들도 좀 그려달라는 내용이었다. 사실 편지를 정말 보낼 거라고는 기대를 하지 않았다. 의뢰 영업 멘트로 하는 말이라고 생각했는데 정말 편지를 보내다니. 당시 박정호 병장은 왕다방 미스김에게 푹 빠져 있는 듯 했다. 그래서 미스김에게 편지도 쓰고 외출 나가면 꼭 왕다방에 들러서 미스김을 보고 복귀했다. 하지만 박정호 병장에게는 미스김이 편지를 보내주지 않았다. 혹시 나에게 마음이 있나? 라는 착각을 해볼 수도 있겠지만 인근에는 부대가 많다. 나처럼 그림 잘 그리는 놈이 얼마나 많겠는가. 이 또한 영업의 일환이라는 생각에 앞으로 볼 일도 없으니 답장은 하지 않았다. 민간인화가 대충 30% 진행됐던 14박 15일의 1차 정기휴가가 끝났다. 100일 휴가 때보다 더 우울해서 발길이 떨어지질 않는다. 7시까지 복귀이기 때문에 6시에 동기들과 만나 밥을 먹고 함께 택시 타고 들어가기로 약속했었다. 인제터미널에 도착한 건 3시 반경. 근처 만화방에서 신간 만화책이나 실컷 보다가 복귀할 생각으로 조금 일찍 왔다. 그때였다.
어머, 오빠! 오빠, 거기! 거기 그림 잘 그리는 오빠!
왕다방 미스김이었다.
휴가 다녀오는 거야?
예? 예.
그럼 7시까지 복귀겠네? 그런데 왜 일찍 왔어?
예?
아니, 그냥 저 만화책 좀 보려고.
에이, 재미없게. 잠깐만 기다려. 나 이거 좀 놓고 올게.
예? 예. 한 10분 정도 지났을까. 미스김이 환복하고 나왔다. 영업용 옷과는 다른 평범한 옷차림. 마치 평범한 대학생 같았다.
내가 복귀할 때까지 놀아줄게.
예? 아니, 저기...
걱정 마. 돈 안 받을 테니까. 나도 잠깐 쉬는 거야.
불멸의 용병 못 본 거 봐야 하는데. 미스김이 심심했나 보다. 인제 시내에서는 할 게 별로 없다. 기껏해야 서점에서 책을 보던가 만화책방, 노래방 또는 비디오방. 살면서 처음 와봤다. 대충 아무거나 골라서 봤다. 라스베이거스를 떠나며. 처음에는 옆에 있는 미스김이 신경 쓰여서 영화가 눈에 잘 안 들어왔는데 점점 영화에 빠져들었다. 그런데 영화가 너무 슬펐다. 그녀가 훌쩍였다. 나 역시 훌쩍였다. 둘 다 눈물이 펑펑. 휴지를 건네며 나 역시 연신 눈물을 닦았다. 미스김은 거의 오열하다시피 한동안 울었다. 그렇게 한참 뒤에.
후련하다. <laughs> 와, 아, 정말 오랜만에 후련하게 울어봤어. 스트레스가 확 풀리네. 고마워, 오빠.
나 22살인데 정말 오빠일까? 비디오방 쓰레기통에 휴지 뭉치가 잔뜩 있어서 알바가 보면 오해했을 수도 있겠다. 미스김은 군인이 돈이 어딨냐며 비디오방 비용도 내고 뜨끈한 국밥도 사줬다. 복귀할 때 어머니께서 10만원 주셨는데 내가 지갑을 꺼낼 틈도 주지 않았다.
오빠, 내 편지 못 받았어? 편지 보냈었는데.
예, 받았습니다.
에이, 그러면서 답장도 안 한 거야? 서운한데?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할 건 또 뭐야. 오빠 귀엽다. <laughs> 내가 부대까지 태워줄까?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동기들이랑 만나기로 했습니다. 국밥 잘 먹었습니다. 그렇게 반민간인이 됐던 나는 부대로 복귀했다. 며칠 뒤 미스김에게 편지가 왔다. 물론 박정호 병장은 편지를 못 받았다. 이번에는 나도 답장을 했다. 그렇게 나는 펜팔이 생겼다. 가요책 뒤에 보면 펜팔 주소들이 있는데 몇 번 거기 적힌 주소로 편지를 보내본 적이 있었다. 물론 답장은 오지 않았었다. 편지를 나눠주는 시간마다 항상 부러웠던 동기 오원식. 오원식은 결혼했고 딸이 6살이다. 이제는 나도 여성에게 그것도 이쁜 편지 봉투가 온다는 사실에 항상 기분이 좋고 편지가 오는 것이 기다려졌다. 편지 내용은 아주 소소하다. 그냥 사는 얘기, 고참 얘기, 동기 얘기, 그리고 앞으로의 꿈. 편지에 적힌 내용에 따르면 미스김은 대학을 다니다 집안 사정이 어려워져서 휴학했고 학비를 벌기 위해 잠시 이쪽 일을 한다고 했다. 조만간 복학도 하고 열심히 일해서 꼭 성공하고 싶다고 한다. 그런 미스김을 진심으로 응원해줬다. 뭐랄까, 예전 고등학교 시절 펜팔할 때 그런 기분. 외롭고 힘든 군생활에 있어 미스김의 편지는 내게 큰 활력소였다. 그러던 어느 날 부모님께서 면회를 오셨다.
여기가 좋겠네. 요즘 먹는 것도 부실할 텐데 고기로 원기 보충 좀 하자, 아들.
아, 예, 고기 좋죠 뭐. <laughs> 이때.
오빠,
이 목소리는 미스김이다. 확실하다. 하지만 나는 그쪽을 보지 않았다. 마치 못 들은 듯이. 하지만 잠시 멈칫거렸다. 눈치챘을까?
뭐해, 들어가자.
예. 그렇게 나는 고깃집으로 들어갔다. 왜 그랬을까? 그녀와 친한 모습을 부모님께서 아시는 게 창피해서였을까? 못난 놈. 그 뒤 미스김은 편지를 보내지 않았다. 나 역시 편지를 보내지 않았다. 종교행사나 휴가, 외출 시 왕다방을 지나치긴 했지만 들어갈 용기가 나지 않았다. 그 후 박정호 병장에게 들었는데 미스김이 다방을 떠났다고 했다. 한동안 미안함에 잠자리를 설쳤다. 그렇게 시간은 지나 병장을 달고 얼마 안 있어서였나? 편지가 왔다. 예쁜 편지지. 미스김이다. 편지 안에는 내가 미스김에게 그려줬던 그림만이 덩그러니 들어있었다. 그 어떤 메모도 없이. 미안해요, 미스 김지연 씨. 항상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드디어 18년 만에 신년지가 완결됐습니다. 정지혁 병장의 고등학교 시절, 그리고 정지혁 이병은 과연 어떤 모습이었을지, 최원일과 정지혁은 왜 원수가 되었는지, 짱보는 왜 김창우를 좋아하게 됐는지, 왜 정지혁은 김창우를 그토록 갈구는지, 김창우는 어떤 고문간 짓을 했는지, 말년들은 과연 제대할 수 있을 것인지, 그리고 666 부대는 어떻게 탄생했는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셨던 모든 떡밥들을 풀었습니다. 카카오 페이지에서 오인용 또는 666을 검색하세요. 감사합니다.